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년닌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어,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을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음, 오늘 제가 배틀그라운드를 잘하진 않는데 그래도 조금 몇 판 해봤습니다. 제가 몇 판 해봐서 살짝 잘해도 엄, 아예 엄청 못하진 않고 그래도 잘하는 편입니다. 한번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한번 배틀그라운드를 시작해보죠. 자, 배틀그라운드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저기 굴 가면 총을 하나 얻을 수 있거든. 총? 총 하나 얻어가지고 그걸로 한번 친구들 한번 쏘고 놀아보겠습니다. 자, 배틀그라운드 왔죠? 달려서 제가 저기 <clears throat> 저기가 어디냐, 저기 동굴 있잖아요. 저기, 저기 앞에, 이 바로 앞에, 이게 앞에 동굴을 가면 밑에 내려가자면 내려가면 이게 총, 여기 있죠, 여기 총, 이걸 얻어주세요. 이것도 R키를 눌러서 장전을 하고 연사로 바꿔요. 연사 단발이구나. 단발로 바꿔서 한 발을 쏠 때마다 잘 쏴집니다. 아! 안 돼! 일단 비행기가 여기 이렇게 좀 한 곳으로 오는데 여기로 오네요. 저는 일단 이쪽을 목표로 해서 갈 겁니다. 저는 이쪽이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일단 이쪽 근처 한 요 정도 둘레 되면 저는 딱 내릴 겁니다. 이게 일직선으로 가면 이쪽에 딱 떨어질 것 같네요. 이쪽 이쪽에 딱 떨어질 거예요. 전 이쪽 왔을 때 딱 F, F, F를 누르면 하나, 둘, 셋 딱 누르면 M. 이다, 이다. 가만히 놔둘게요. <coughs> 가만히 놔두면 지 혼자 알아서 돼요. 지 혼자 낙하산이 탁 펴져요. 밑에 내려가면. 저는 이렇게 하고, 왜 이렇게 빨리 내려간다, 이들. 이들이 너무 빨라요, 저보다. 제가 제일 빨리 내렸는데. 맞죠? 전 저 앞쪽으로 이 집으로 들어가면 네, 헐, 빠빠또 뭐 이르 아디오스.
붕대랑 총. 오케이. 총을 한번 싸대 제껴보겠습니다. 제껴보죠, 제가. 잘하진 못한, 잘하진 않는데, 그래도 한번 제껴보겠습니다. 가서, 가서, 어, 가방. 아니, 일레 좀 이따 바꾸지, 가방만. 가방이 중요합니다, 가방. 왜냐면 가방에다가 소지품을 다 넣기 때문에 이 가방이 중요합니다. 어? 이 나오는 곳이네. 나와서 일단 나가겠습니다. 이 한번 열어서 이 한번 뒤지고. 아! 뭐죠? 에이, 이거는 못 본 걸로 한번 해주시고요. 제가 오늘 게임을 두 판만 할 거예요. 왜냐면 시간이 좀 부족해서 <coughs> 좀 두 판 할 건데, 방금 한 판 했고 방금 팔십 등이 나왔죠. 이제 팔십 등 밑으로 나오면 제가 잘하는 겁니다. 이제 아, 잘하는 것까지는 아니고, 음, 팔십 등 밑으로 나오면 그냥 구독 하나씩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가 팔십 등 밑으로 내려오면. <coughs> 알겠죠? 오케이? 오케이. 팔십 등 밑, 밑으로 못 내려가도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제 방송을 보려면 필수예요. <coughs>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기 때문에 꼭 제가 꼭, 꼭, 꼭 눌리세요. 보기 전에도 눌러도 되고 보고 나서 눌러도 되고 그건 여러분 마음대로죠. 마음대로 하시고, 하지만 구독은 한 번은 꼭, 꼭 눌러주세요. 재밌지 않으면 뭐 안 눌러도 되는데, 그래도 제가 영상 이제 하루에 한 개씩 올리려는 예정이니까 좀 열심히 봐주세요. 하루에 한 개씩 그 정도 올-, 올리려고 한번 생각 중입니다. 일단은.
하루에 한 개씩 올리면 좋죠. 근데 제가 학생이다 보니까 학교생활 그런 걸 해야 되니까 또 무리는 무리하게 막 하루에 세 개, 네 개 막 많이 많이는 못하고 그래도 하루에 한 개쯤은 할 수 있겠죠, 제가. 자, 그래도 꼭 한 개쯤은 올리겠습니다. 한 개? 아, 근데 무슨 일 있을 때는 올리지 못할 수도 있어요. <coughs> 제가 무슨 일 없을 때는 그래도 노력을 해서 한 건, 한 개 영상이라도 올리겠습니다. 노력을 할게요. 저도 그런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해야죠. 제가. 내려! 됐다. 엄청나게 빠르게 한번 내려가 보죠. 엄청 빠르게, 엄청 엄청 내려왔습니다. 네, 낙하산을 하나, 둘, 셋, 쫙! 해지고요. 근데 렉, 렉이 걸려버렸네. 괜찮아요. 안 죽기만 하면 되지, 게임. 지금은 게임 한번 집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게임 집중해야, 집중을 해야지 저는 게임이 잘 풀리더라고요. 이번 게임은 말하지 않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게임 시작! 아, 또 일단 좋아. 제 게임을 평소에 하는 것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평소에 하는 거. 평소에는 많이 그렇게 많이 하진 않는데 그래도 하긴 하니까 게임을 집에서. 어?
이게 뭐죠? 뭘 주웠는데? 아, 일단 뭐 주웠다 치고 뭐. 안돼! 한 개 총알 낭비. 안돼! 드링크? 드링크 하나 빨아주겠습니다. 버려! 시작권 똑같은 거네요. 배낭. 일단은 배낭 챙기라 했죠, 제가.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으니까 일단은 배낭을 챙기고 레벨이 더 높은 거 찾으면, 네, 제가 지금 팔십 등 안에 들었습니다, 여러분. 팔십 안에 들었기 때문에 계속 한번 진행해보죠. 제가 방금 영상이 잠깐 중간에 딱 끊겨버려가지고, 어? 조준기다. 나이스. 누가 여기 털었네. 좋은 것만 갖고 튀었네. 응. 먹튀네, 이게 바로. 먹게 튀죠. 먹고게 튀기. 그게 바로 먹게 튀입니다. 아이, 여기서 털었네. 안 좋은 것만 다 놔두고 가네. 에이, 여기서 벗어날까? 아니네. 오, 권총에서. 저는 권총 이게 더 좋더라고요.